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애기 건강검진하러 왔어요. 이자.
어, 그래요? 종이 좀 주세요.
애기요.
감사합니다.
건강검진하러 왔거든요. <laughs> 뭔가 웃으십니까? 이게 무슨 개똥 씹어먹는 소리가!
이름이 오렌지 맞으시죠?
아니요, 싹싹핑인데요.
오렌지라고 치세요.
아니에요, 싹싹핑이에요. <laughs> 어때요? 매매, 매매, 매매.
아, 네, 싹싹님. 건강검진.
제 이름 하트핑이에요. 제 이름 하트핑이니까 외우셔야 돼요. 저는 유명한 주인공이니까요. <laughs> 아, 건강검진 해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
음, 어쨌든, 여자시죠?
네, 얘 여자고 저도 얌, 여자예요.
음, 일단은 일어서 주시겠어요? 키 좀 재보실게요.
얘 좀 안 세워줘. <laughs> 그냥 굴러 떨어진.
잡고 있으세요.
어떻게 내가 세웠지?
키가 20cm네요.
네. 이야.
아, 20cm가 아니고 10cm, 10cm, 10cm시네요. 그리고 몸무게 좀 재실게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
여기 올라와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여기.
네!
음, 아우, 상당히 무거우시네.
내가 꼭 눌렀는데요.
네, 20kg세요. 아, 일단은 저저체중이고,
저희 아이 때리지 마세요.
일단은
<laughs> 아니, 일단은 이
저체중이시고요. <laughs> 좀 많이 먹으세요.
일단은 뭐 뭐라고요?
음식 좀 많이 먹으시라고요.
왜요?
살이 너무 없으시잖아요. 이래서 뼈밖에 안 남아서 생선, 생선같이 될 것 같아요.
근데 다시 몸무게 잡았다. 다시 몸무게 잡았다.
초고도미만이시네요. 초고도미만.
키가 20cm인데 몸무게가 100kg시네요.
비만.
아!
어, 바로 응급실 가서
아! 도망감.
지방흡입 하셔야 되겠네요.
도망감. 둘 다 도망감.
어디 갔어? 돈 내놔!